유형 구 번도 뭐 설명할 건 꺼리가 없어. 그냥 평행이동, 대칭이동에 대한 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설명할 거리는 없고, 그럼 직선에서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적당하게 어, 섞어서 얘기해주면 어, 얘기하면 되는 거고, 대표 문제는 니네들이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좀 귀찮은 문제가 있네. 어, 삼백칠십구 번에 해당하는 거를 한번 같이 해보시면, 삼백칠십구 번 어, 직선과 제어 직선에 옮길 수 있는 걸 모두 찾아라야. 그러니까 뭐 해라? 일일이 다 해봐라야. 알겠지? 직선에 대한 건 X축에 대한 평행이동과 Y축에 대한 평행이동을 좀 더 어, 상쇄시킬 수 있는 구조니까 그거에 매치업시켜서 답이 나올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자 그런 거야. 원래 직선에 해당하는 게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고, 그 다음에 얘가 뭘로 가는지 보는 거야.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 이퀄 영이 되는 거지. 첫 번째 기역에 해당하는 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x자리에 x 플러스 십 넣어주는 거지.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 이퀄 영 해주면 어, 뒤에 상수항이 더하기 사 되는 거 어때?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 기역 맞네. 그 다음 니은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오만큼이네. 그럼 이제 니은에 해당하는 건 x 플러스 이에다가 y 마이너스 오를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퀄 영 해주면 상수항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니까 답이 얘는 어떻다? 안 되는 거 알 수 있겠고, 그럼 답이 결정됐어. 왜? 기역 알고 니은 안 돼. 그걸 만족하는 보기는 사 번밖에 없으니까 답은 사 번으로 끝난 거야. 근데 이제 끝까지 해주면 리을 해줄게. 리을. 디귿은 너희들이 해보고, 리을에 해당하는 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어, 플러스 이 해주고, 그 다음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 이퀄 영 해주면 얘는 모양이 x 더하기 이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퀄 영이 되고, 그 다음 또 다시 뭐 해줘야 돼? 원점 대칭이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y자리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이퀄 영 해주면 원래 모양하고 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리을은 저렇게 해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그냥 하나씩 해보면 되니까 별로 할 게 없어. 정신만 바짝 차리고 잘 해봐라.
음, 다음 장 넘어가도 그냥, 그냥, 그냥 그런 문제들이야. 별거 없어. 삼백팔십삼 번 해줄게. 위에 있는 문제도 다, 다 쉬워. 그냥 순차적으로만 하면 돼. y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을 y equal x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 뭐가 돼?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equal 영이 대칭 이동된 모양이고, 그걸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x자리에 다시 x 마이너스 이 들어가는 거지. 이와이 플러스 삼 equal 영이야. 최종적으로 직선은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equal 영이 됐는데, 얘가 저원에 접한다야. 접한다. D는 아니지. 어, 여기 어디 영, 영까지의 거리 D를 계산해주면 그게 뭐다? 루트 A가 되는 거네. 루트 제곱 제곱이니까 일 플러스 사가 되고 절대값 일이 되는데, 그게 뭐다? R에 해당하는 거 루트 A와 같더라. 그러니까 A값 얼마인지 바로 보인다. 쉬운 구조니까 쉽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너무 쉽지. 유형 십 번도 얘기할 거 아무것도 없고, 뭐다? 원도 평행이동 대칭이동 하면 되는데, 어, 뭘로? 순차적으로만 하면 되는 거고, 반지름만 변하지 않으니까, 반지름 변하지 않으니까 중심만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문제 풀면 된다. 주요 얘를 풀 때는 삼백팔십오 번에 해당하는 거는 중심만 가지고 노는 거야. 왜 반지름 안 변하니까 중심에 해당하는 게 이 마이너스 삼이 중심이고, 그거를 원점 대칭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이, 삼이 되는 거고, 얘가 이제 씨 원이 되는 거고, 얘에 해당하는 거를 어, x축으로 a만큼 b만큼 이동하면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얘가 씨 투 원이 되는 거지. 씨원과 씨투원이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둘이 뭐래? 어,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 된다라고 있으니까 어, 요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 y좌표가 되고, 요 값이 저기에 x좌표가 돼주면 a, b 값 나오니까 뭐 할 게 별로 없는 문제야. 그러니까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 어, 근데 고일 때는 무조건 뭐 해라? 문제를 많이 풀어라. 알겠지? 문제를 많이 풀고, 고일 때, 고이 때까지는 어, 수학을 좀 많이 해. 그래야지 고삼 때 수학에서 좀 벗어나서 뭐 하면 돼? 어, 약간의 뭐랄까 유지만 하면서 어, 좀 부족한 암기 과목들, 탐구 과목들 이런 걸 좀 올리면 원하는 대학 가기가 좀 더 유리하니까. 근데 수학을 고삼 때 못 잡아. 힘들어서. 알겠지? 일 학년, 이 학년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공부를 해. 물론 바쁘신 거 알겠는데 바빠도 사람이 할 건 해야지. 선생님도 바빠. 어, 이렇게 학원에서 일하는 거 말고도 집에서 신경 써야 되고, 마누라 눈치도 봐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어, 딸내미, 어, 어, 하고, 하고, 하고 싶어 하는 거 다 이게 좀 해줘야 되고, 바빠. 몸이 그냥 한 다섯 개쯤 있고, 한 네 명은 그냥 일하는 사람 두고, 학원에 한 명 두고, 학원에 한 명 가지고 좀 부족하고, 학원에 한 두 명 두고, 한 명은 와이프 한 명 주고, 한 명은 딸내미한테 한 명 주고, 내 자신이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어. 그냥 나는 그냥 나 혼자 하고 싶은 거 하게. 그치? 니들도 그러고 싶잖아. 공부하는 너희들 한, 공부 좀 많이 하고 싶으니까 공부하는 모습 한 두 명 두고, 엄마 아빠 눈치 봐야 되니까 엄마 아빠 원하는 삶을 사는 한 명씩 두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얼마나 좋아. 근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잘 쪼개서, 잘 쪼개서, 어, 잘 쪼개서 이렇게 어떻게 맞춰서 하고, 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여가를 즐겨야지. 그치? 그게 고등학교 때 되는 애들은 대학교 때도 당연히 되고, 어, 평생 그렇게 조절하면서 살 수 있어. 근데 그게 고등학교 때 안 되잖아? 그럼 대학교 때도 힘들고, 사회생활 때도 안 되고, 어, 결혼생활 해도 이제 계속 눈치 보면서 사는 거야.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알겠지? 고등학교 때 극복해야 돼. 시간 관리를 고등학교 때 효과적으로 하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거 지금 연습하는 거야, 지금. 알겠지? 일 학년, 이 학년 때 좀 완성해서 삼 학년 때 좀 편하게 공부하고 대학교 잘 가시고 그다음부터 너희들이 원하는 삶을 사시는 거지. 그 다음 보자. 어, 원에 해당하는 게 있는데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원을 다시 저걸로 대칭이동했더니 어, 직선 저기와 뭐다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돼 있어. 말 맞네. 저 원을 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하고 저거 대칭이동하고 쟤랑 두 점에서 만났다. 어, 원을 찾아야 돼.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어, 걔를 X축으로 일만큼 이만큼 이동하니까 일 콤마 이가 되고 그걸 y equal x에 대한 대칭을 다시 하니까 이 콤마 일이 됐어. 저 원과 쟤가 두 점에서 만난다야. 저 원과 얘가 두 점에서 만나는데 얘부터 얘까지 거리를 구하라야. 그러면 얘랑 어, 이 거리를 구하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거였지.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이 이퀄 영까지의 거리 공식 D를 구해주면 제곱제곱 루트 씌우니까 얼마야? 오가 되고 절대값 삼 넣어주면 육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계산하니까 얘가 얼마? 이가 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이야. 반지름에 해당하는 길이가 거기서 얼마야? 삼이야. 그러니까 여기 어, 길이에 해당하는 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니까 루트 얼마다? 오다. 내가 원하는 거는 루트 오의 몇 배?
두 배가 구하는 답이 되겠지. 그래서 저거 그림 잘 그려서 풀면 되는 건데, 이게 어려운 사람은 이동이 어려운 게 아니라 원을 가지고 정리를 못하는 거지. 원에서 이미 다 연습한 거 또 나오는 정도 수준이니까 잘 정리하셔서 푸실 수 있으셔야 하겠고, 어, 유형 십일 번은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 자체들이 다 중요해. 유형 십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다 중요해. 거기 어, 삼백팔십구 번부터 삼백구십삼 번까지가 모두 별표야. 왜? 시험 출제 가능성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얘는 시험에서 무조건 어느 학교든지 다 나와. 알겠지? 어느 학교든지 다 나오는 문제니까 이 유형들은 아주 빠삭하게 훈련이 되어야 한다. 아주 디테일하게 문제를 설명해주고 싶지만 음, 이거 다 해주려면 너무 많이 시간 걸리니까 아, 대표 유형하고 마지막 문제만 해줄 거고, 그 다음 나머지는 너희들이 분석을 비슷하게 하면 돼. 이걸 다이렉트로 풀면 안 돼. 모양 변화된 걸 보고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게 잘 안 되면 뭐 한다? 어, 거쳐 거쳐 가는 거야. 그래서 삼백팔십구 번에 해당하는 거를 잘 분석해 줄게. 원래 fx, y equal 영에 해당하는 게 바뀌었다야. 뭘로? f 거기 주어져 있는 모양이 뭘로 바뀌었냐? 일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로 바뀌었다야. 얘를 한 번에 가는 방법도 있어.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한 번에 가는 방법은. 근데 이제 단계별로 거쳐가야 된다. 그냥 거치지 말고 일단은 어, 평행이동부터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줘. 얘가 거쳐가는데 평행이동부터 여기 마이너스 나중에 생각하고 x자리에 x 더하기 일 들어갔어. x축으로 얼마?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얼마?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도형이잖아. 식이니까 뭐가 된다? x 플러스 일, y 플러스 이에서 평행이동부터 먼저 잡아주는 게 조금 더 편해. 얘가 되고 얘가 되고 그 다음 얘에서 얘로 가는 방법은 x의 부호 바뀌고 y의 부호 바뀌었잖아. 그럼 뭐 한 거야? 원점 대칭시킨 거야. x의 부호도 바뀌었고 y의 부호도 바뀌었으니까 원점 대칭이 됐다라고 보는 거지. 이해돼? 원점 대칭이 됐다. 그럼 순차적으로 거쳐가는 거야. 어, 주어져 있는 그림을 x축으로 어, 얼마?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면 중심이 얼마가 되는 거야? 중심이 어, 이, 삼이 되겠, 아, 이, 일이 되겠지? 아닌데? 이, 삼이 되겠지? 어, 중심이 이, 삼이 되고, 그걸 원점 대칭 시키니까 이, 삼에 원점 대칭 된 게 얼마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되겠지? 아, 답이 몇 번? 일 번이야. 이해되지? 이거를 단계별로 두 단계로 쪼개서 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동시킬지 아니까 그렇게 이동을 시켜야 된다. 이게 정석이야. 정석이니까 정석대로 푸는 거 아시고, 이거 그대로 나머지 문제들 다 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연습이 되고, 하나만 하면 그러니까 조금 이제 달라지는 걸로 거기 어, 이 삼백구십삼 번 보면 여러 개가 있잖아. 여러 개를 다 하란 얘기야. 여러 개를. 지금 A가 거기 에프엑스, y equal 영 되는 거고, 그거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해봐가지고 뭐가 된다? 어, 만족하는지 확인을 하는데, 항상 분석할 때 평행이동을 먼저 분석하는 거야. 어, 삼백구십삼 번. 여기 있는 문제 다 중요해. 왜? 출제 가능성이 엄청 높으니까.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구십구 퍼센트야. 일 퍼센트 남겨놓은 거는 이 학교 선생님의 자유잖아. 내기 싫어. 안 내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건 자유니까 몰라도 되는데, 이거는 너무 중요한 거니까 꼭 연습을 해서, 어, 소화를 해줘야 돼. 일 번에 해당하는 거는 딱 보니까 기역에 해당하는 거는 의미가 주어진 식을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뭐가 돼? 평행 이동을 시킨 거지. 주어진 그림을 평행 이동시키면 어, 마이너스 삼만큼 어, 마이너스 삼만큼 맞네. 그러니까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더라. 저게 저렇게 이동되겠구나 확인되는 거고, 니은부터는 한 번에 못 가. 니은부터는 에프엑스, y equal 영이라고 하는 거를 뭘로 갔어? 지금 결과는 맨 끝에 있는 게 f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y 플러스 사로 갔는데, 한 번에 뭐 하니까 뭐다? 거쳐가라야. 뭐부터 잡는다? 평행이동부터. x자리에 x 더하기 삼이니까 얘에 해당하는 거는 모양이 뭐가 돼? 어, A, f, x, 어, 플러스 삼, y 플러스 사 이퀄 영이 된 거에서 얘로 간 거야. 그러니까 이제 x축으로 얼마 돼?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뭐가 돼? 마이너스 사만큼 한 게 기역이었잖아. 기역이면 딱 되는 모양인데 그걸 뭘로 바꿨어? x의 뭘 바꿨단 말이야. y축에 대한 대칭을 시켜버리면 원래 그림하고 같다 안 같다? 원래 그림하고 안 같다. 그러니까 얘는 원래 그림하고 다르다. 안 된다. 니은 안 된다. 기역되고 니은 안 된다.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일 번, 사 번 중에서 어, 답이 되겠지. 일 번, 사 번 중에서 답이 될 거고, 그러면 디귿은 무조건 되는 거니까, 아, 아, 리을은 무조건 되는 거니까 볼 필요 없고 이제 디귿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이제 디귿만 판단하시면 디귿에 해당하는 거는 f, x, y equal 영에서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 f 뭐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퀄 영이야. 어, 얘를 중간 단계 거쳐가는 거는 평행이동부터 먼저 해. 헷갈리니까. F 평행이동 해주면 y자리 y 플러스 일이니까 x, y 플러스 일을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다. 그러면은 뭐가 돼? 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고, 그 다음에 둘 다 부호 바꿨으니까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 하고, 그 다음에 둘 다 바꿨으니까 원점 대칭을 시킨 거지. 원점 대칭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은 쟤를 밑으로 일만 내려서 원점 대칭을 시키면 모양이 어떻다? 그림을 보는 거야. 그림에서 밑으로 일만큼 내린 다음에 그걸 원점 대칭 시키면 그림이 어때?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뭐다 된다라는 걸 확인하는 거야. 그 단계별로 해서 저게 맞는 건지 확인해 보는 거지. 그럼 B의 모양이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그걸 가지고 판단해서 답이 나오는 거다. 중요한 문제야. 삼백구십삼 번 이거 풀 수 있어야지. 이번 시험에서 한 칠십 점 노린다. 칠십 점. 그러니까 이런 거 못 풀면 칠십 점도 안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지? 칠십 점 노린다. 일 등급 애들이 틀릴 가능성은 제로야. 무조건 맞춰 이런 거. 그 다음 점대칭에 해당하는 거 봅시다. 유형 십이 번에 점대칭. 암기야. 암기. 점대칭인데 그림 그려줄게. 어, 이해하고, 이해는 그냥 지나가는 얘기고 뭐 한다? 암기해야 돼. 근데 점이나 식이나 같다 다르다? 대칭이동이잖아. 대칭이동이면 점하고 식이 같다 다르다?
아니, 다르다.
아이 씹새끼 잘 찍어.
다르다.
점하고 식이 대칭이동은 같다.
아, 아닌데.
어? 잘 찍으라고 좀. 같다야. 저 대칭은 무조건 점식 같다야. 그림 보여줄게. 여기가 A, B가 되고 이동 전에 점의 좌표가 x, y야. 얘를 대칭이동에서 나온 이 결과가 x prime, y prime인데 조건이 뭐가 되냐? 얘네들은 점대칭 시키면 얘네들의 중점이 A, B에 와야 돼. 그러니까 x 더하기 x prime의 절반을 때린 게 a가 되고, 그 다음에 어, y 더하기 y prime의 절반을 때린 게 b가 된다. 고로 얘는 뭐가 돼? x prime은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가 된다. 그래서 어, 대칭이동의 뭐 점대칭이동의 공식이 만들어지는데 중, 중점 조건 쓰면 되는 거야. 근데 뭐 한다? 외운다. 알겠지? A, B에 대한 대칭을 이제부터 외우는 거야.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를 외운다. 어, 고이짜리들한테 이거 물어보잖아. 삼 등급 밑으로는 저게 뭐예요? 몰라. 고이, 고삼한테 물으면 삼 등급 밑으로 이런 거 다 몰라. 왜? 공부를 졸라게 안 하니까. 사 등급 밑으로는 어차피 공부 안 하는 애들이야. 졸라 십 등급 받, 십 등급은 없지. 구 등급 받는 애들이 미친 듯이 열심히, 열심히 해서 시험 봐서 찍는 거 좀 줄이잖아? 그러면 이제 사 등급 나와. 사, 오 등급은 공부만 하면 나오는 등급이라고. 일, 이, 삼 등급은 제대로 하는 애들끼리 경쟁이고 사 등급 넘어가는 애들은 제대로 하는 애들이 아니야. 알겠지? 본인 포지션 생각해. 학교에서 그래도 삼 등급 이내에 들고 있으면 공, 공부를 좀 하는 거고 사 등급 넘어가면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어느 학년이나. 알겠지? 근데 한 삼 등급 안에만 들면, 모든 과목이 한 삼 등급 안에만 들면 뭐 수도권에 있는 정도 대학교는 갈 수 있어. 알겠지? 근데 이제 삼 등급이 다 넘어가면 사 등급 밑으로 떨어지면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도저히 집에 여기가 어딘지 모르는 지역에 가서 살아야 돼. 알겠어? 어, 이제 그게 그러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살고 아닌 사람은 잘 살고 알아서들 선택해. 어쨌든 외워야 돼. 결과는 얘야. 제일 중요한 건 얘네. 얘가 제일 중요한 걸 결과야. A, B에 대한 대칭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를 넣는다. 점이든 식이든. 알겠지? 암기 사항이니까 기억하시고 밑에 참고해서 적어놔. 밑에 참고해서 x equal a에 대칭하잖아. 그러면 얘도 외워. 어, x 자리에 이에이 마이너스 x 대입하는 거고 y equal b에 대해서 대칭을 해주면 대칭을 해주면 얘는 y 자리에 이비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 요것도 중요한 거야. 왜 얘가 동시에 되는 게 위에 있는 거거든. 저것도 같이 기억을 해라. 밑에 적혀 있네. 별표 쳐놔. 참고도 중요하니까 별표 쳐놓도록 하시고. 다 암기야. 이해됐어? 암기라고. 암기해서 문제 푸는 거야. 삼백구십사 번 아주 스피드하게 풀어줄게. 쟤를 저거에 대한 대칭 이동 해주면 중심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일, 삼인데 뭐에 대한 대칭이야? 어, 일, 마이너스 이에 대한 대칭이야. 외워. 얘가 뭐라고? A하고 B야. 어, A, B에 대한 대칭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원래값 마이너스 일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비 어, 마이너스 이 B에 해당하는 거 이비 이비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비에 해당하는 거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에 빼기 얼마 삼 해서 써주면 저게 뭐다? 어, 내가 구하는 점이 된다. 그걸 어디다 넣어? 직선에다 넣는 거지. 직선에다 대입해주면 구하는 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삼백구십칠 번도 쉬워. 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이 지금 일 콤마 삼인데 그게 대칭을 해서 뭐 삼 콤마 십삼으로 바뀌었다. 그게 뭐에 대한 대칭이야? A, B에 대한 대칭이야. 그러면 얘네들의 중점이 얘가 된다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그걸 정리한 게 얘가 이에이 마이너스 X, 얘가 이비 마이너스 와이가 된다 해주면 에이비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공식 여기서 푸는 거야. 아는 애들은 한 오 초 안에 풀어. 모르는 애들은 못 풀어. 알겠지? 그러니까 알고 모르고가 되게 중요한 거다. 다음.